프롤로 같은 것도, 뭐 있긴 한데. 저는 여기밖에 없죠. 4개 원소를 전부 모았다면 이쪽으로. 그게 4개 원소 다 모은 다음에 오는 거네요. 보니까. 신기하기도 하구만. 당신은 4개 원소를 전부 모은 게 확실한가요? Yes. 4개 원소가 Yes, yes. 아, yes 맞습니다. 오케이. 신속도 좋고. 속도 증가. 뭐 있나? 잠깐만. 나 아까 그거 먹었어야 될 것 같은데. 저거죠. 석상의 미로. 석상의 미로. 이곳의 석상들은 문지기의 역할을 한다. 석상이 있는 길은 지나갈 수 없다. 하지만 깨어진 석상은 그 힘을 잃는다. 거북이같이 생겼는데 들어갈 수가 없네. 깨진 놈이 어디 있지? 하나하나 들어가 보죠. 여기? 오케이. 아닌데. 오케이. 석상 깨진 부분 찾아야. 오케이. 꽃의 미로. 꽃의 미로. 꽃들은 여행자의 앞을 막는다. 하지만 데이지만큼은 당신의 길을 열어줄 것이다. 데이지만큼은. 데이지만 따라가면 된다 이거죠. 뭐 그런 뜻으로 해석될 것 같은데. 데이지만 따라가고 있습니다. 데이지 어때 따라가야 돼? 응? 데이지. 야! 아. 데이지로 따라가고 싶긴 한데 헷갈리는구만. 아, 저길로 가고 싶기도 한데. 뭔가 저기 가죠? 그 광산? 데이지 찾았다. 미로가 이러냐. 어디선가 광산에 가면 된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 방의 열쇠. 이것도 아닌 것 같고. 탈출. 4개의 원소.
자세히는 모르겠지만 이것도 아니고. 탈출. 큐브, 큐브. 지하광산. 저희가 지하광산 같죠? 저기로 가야 될 것 같긴 한데 일단 길 따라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길 있긴 한데 여기 석상이 안 깨져 있나 보군요. 이쪽으로 오는 거지? 헷갈리죠? 저기는 맞는 것 같은데 가는 길 있을 거란 말입니다. 가는 길 찾았다. 근데 이쪽으로 가는 게 아니, 길 막혀있잖아. 오케이. 여기가 있었네. 아, 잠깐만, 지하광산. 전 지하광산을 찾고 싶은데. 오케이, 찾았다. 네, 이쪽으로 가는 것 같죠? 깨먹어 풀고. 방벽은 필요 없으니까 잘 가라, 방벽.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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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재밌어. 많이 아파. 많이 아파. 많이 아파. 아, 죽을 뻔했다. 광산을 여행하는 마법사를 위한 안내서. 얘가 마법사 된 건가? 이 광산은 길을 잃어버리기가 쉬워도 너무 쉽죠. 하지만 이 세 가지 법칙만 알고 있다면 당신도 길을 찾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다이아몬드가 있는 곳이 길이다. 두 번째, 라피스라즐리는 무조건 피할 것? 라피스라즐리? 세 번째, 거미줄 있다면 무조건 길이다. 이 법칙만 지킨다면 당신도 길치가 아닙니다. 라피스라즐리가 뭐예요? 궁금하네. 일단 광산으로, 야간 투시 좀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야간 투시. 자, 야간 투시 한번 먹고. 아까 죽어가지고 된 거 같죠? 두 개 먹도록 하죠. 자. 아, 잠깐만. G, A. 야간 투시 하나 먹고. 오케이, 밝아졌죠? 잘 가라, 병. 야간 투시와 신속을 받는 거 있었네, 보니까. 잘 있어라, 야간 투시. 발판을 누르면 광산 입구가 열립니다. 아까 방벽으로 막혀 있었던 게 열렸습니다. 네. 여기서 어떻게 가야 돼? 라피스라즐리가 뭔지는 모르겠는데. 다이아몬드 있고요.
다이아몬드 있고. 오케이. 잘 되고 있죠. 근데 아까 왔던 데 같은. 이거 맞겠지? 오케이, 큐브 있는 거 같죠? 어? 뭐야. 뭔가 웅장하긴 한데. 바람의 원소. 막 이런 거 꽂는 거 같죠? 바람의 원소. 바람의 힘이 해방되었다. 짱이다. 우와. 여기는 대지의 원소. 우와. 멋있다. 열심히 모은 걸 한번. 불의 원소. 불의 힘이 해방되었다. 물의 원소. 큐브가 열렸습니다. 하지만 특별한 일어나지 않고 큐브 안에는 노인의 목소리만 들릴 뿐이었다. 뭐야? 선택의 열쇠를 사용하는 것. 선택지가 존재합니다. 하얀색 문으로 들어가면 노인은 나를 대마법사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내가 직접 운석을 파괴하는 미래를 겪게 됩니다. 하지만 결과가 어떨지 알 수 없습니다. 연두색 문으로 들어가면 노인이 직접 운석을 파괴해줄 것입니다. 운석은 확실하게 파괴될 것입니다. 하지만 나의 존재가 소멸하게 된다고 합니다. 뭔가 좀 감동적인 이야기가 될 것 같은데. 뭐. 아, 일단 이것부터. 당신은 누구죠? 너가 불러놓고 누구냐고. 나중에 알게 될 거다. 뭐야 이게? 이걸로 운석이 사라지는 게 아니었나요? 고작 이런 걸로 운석이 사라질 거라 생각했나? 너가 한 일은 나를 소환한 것뿐이야. 나 소환사 된 듯. 운석을 사라지게 할 수는 없나요? 두 가지 방법이 있지. 첫 번째 방법은 너가 대마법사가 되어서 직접 운석을 파괴하는 것이고, 두 번째 방법은 내가 운석을 파괴시키는 것이지. 하지만 두 번째 방법은 너의 존재가 사라진다. 존재가 사라진다고. 두 개의 문이 열렸다. 문 어디 있어? 문 어디 있어? 잠만. 아, 이거구나. 여기 막 표지판 같은 거 있을 것 같은데. 뭐야? 잠만. 뭘 어떻게 하라는 거지? 어? 야, 어떤 선택인지는 좀 알려줘야 되지 않냐? 어? 좀 알려주세요. 뭐야, 여긴? 여긴 대체 어디지? 다 이렇게 돼 있긴 한데, 네, 저는 대마법사가 해주고 소멸되는 걸 원하긴 한데, 이게 오른쪽에 있었나 왼쪽에 있었나?
오른쪽이었나 왼쪽이었나. 일단 색깔 보고 하면 안 되겠죠. 생각이 잘 안 나는구만. 아, 첫 번째 방법, 두 번째 방법 있었죠. 두 번째 방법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존재가 소멸돼도 이제 여긴 내 집이잖아. 여긴 내 집이잖아. 오케이. 하나 더 얻었고. 뭐야 그런데 이 소리는. 우리 타오른다. 열쇠. 좀 불안한데. 뭐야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뭔지 좀 알려줄래? 지금 나만 모르는 건가? 뭐지? 전망대로 가는 길. 한번 전망대에서 보도록 하죠. 뭔 일이야 이게? 뭐야 이게? 우와! 뭐야 이게? 뭔 일이야? 나는 대마법사가 되었지만 운석은 이미 충돌하고 난 뒤였다. 불과 몇 초 전 만났던 노인이 바로 나였다는 걸 알게 된 건 많은 시간이 걸리지 않았다. 배드엔딩. 운석의 충돌. 진실. 운석이 충돌한 후 살아남은 건 기적이었다. 나는 노력 끝에 운석을 파괴할 수 있는 대마법사가 되었지만 시간을 되돌릴 수는 없었다. 운석이 충돌하지 않은 과거에서 누가 나를 소환해주지 않는 이상 이 세계를 되돌릴 방법은 없겠지. 하지만 누가 그런 일을 한단 말인가? 그 노인이 나였네요, 그러면. 리셋 버튼. 근데 전 이걸, 네, 전 다른 선택이었습니다. 뭐지? 나 이 선택했던 것 같은데. 맞나? 맞네요. 하늘을 봐. 뭐야 이게. 운석이 파괴되었다. 유리 깨지는 소리가 들렸다. 큐브 안으로 돌아가 보자. 큐브 안으로. 큐브가 어딨죠? 아, 저기 있죠. 큐브 안으로 들어가면 뭐가 나 사라졌다는데. 선택의 열쇠 사용하는 곳. 선택지가 존재합니다. 하얀색 문으로 들어가면 노인은 나를 대마법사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그 후 내가 직접 운석을 파괴하는 미래를 겪게 됩니다. 하지만 결과가 어떨지 알 수 없습니다. 연두색 문으로 들어가면 노인이 직접 운석을 파괴해줄 것입니다. 운석은 확실하게 파괴될 것입니다. 하지만 나의 존재가 소멸된다고 합니다. 노인과 나를 가로막던 거울은 깨져 있었고 그 자리엔 책 한 권만이 떨어져 있었다. 해피엔딩. 사라져버린 곳. 우와.
좀 슬프다. 이 책을 읽고 있다면 아마 나는 없었겠지. 왜 너의 존재가 사라지지 않는지 궁금하니? 내가 사라진다고 했던 너의 존재는 바로 나였단다. 나는 수십 년 전 운석이 떨어진 날 기적적으로 살아남았다. 그 후 수련을 계속해서 운석을 없앨 대마법사가 되었지만 시간을 되돌릴 수는 없었지. 그러던 도중 너가 나를 이 시간대로 소환한 거야. 하지만 운석이 파괴된다면 운석이 떨어진 미래는 사라져버려. 즉 나의 존재가 없던 것이 되어버린다. 다음 장으로. 하지만 멸망한 미래보다는 지금이 훨씬 나아. 그러니 걱정하지 마렴. 과거의 나야. 페이지가 끝났다. 좀 슬프다. 다른 선택을 이미 했고. 오, redstone 광석 점수가 있네요, 보니까. 오케이, 62개. 다이아 다 챙겨가겠습니다. 오케이. 그리고 잔류해. 다이아몬드다. Redstone 광석, 랭크. 오케이. 네, 이것으로 해피엔딩으로 마무리된 것 같죠. 감동적인 이야기였습니다. 아, 맞아. 그 선택지로 한번 다시 가보도록 하죠. 갈 수는 있나? 이건가? 아니었던 것 같은데. 이미 다 선택을 해가지고 안 되나봐요. 어쩔 수 없구만. 네, 그러면 맵 한번 쭉 둘러보고 마무리하도록 하죠. 은근히 감동이 나오는 이야기였습니다. 감동 있는 이야기. 우와, 진짜 잘 만드셨습니다. 이거 엄청, 그러니까 대규모 탈출 맵이죠. 저기가 뭐였냐, 눈보라 사원이고. 우와, 운석 한번 가보도록 하죠. 운석이 대단했죠. 활약이 대단했다 너, 운석. 멋있다. 네, 운석은 결국 이렇게 파괴됐다고 합니다. 노인은 결국 사라졌지만 운석은 파괴됐죠. 네, 그러면 진짜 감동적인 이야기였습니다. 운석은 결국 파괴됐고 노인은 사라졌지만 멸망된 미래는 없다. 네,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대충. 네, 그럼 여돌이TV 좋아요와 구독 꼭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이만.